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도움을 드리고 싶은 휘서의 세상입니다. 요즘은 계절이 바뀌는 시기만 되면 몸이 금방 처지고 목이 칼칼하고 감기 기운이 올 듯 말 듯한 날이 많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면역력이 떨어졌나? 이렇게 말하지요. 그런데 면역력은 비타민 하나로 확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몸의 기초 체력이 무너지지 않게 받쳐주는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하면 면역력은 소방관과 비슷합니다. 평소에는 조용히 있다가 문제가 생기면 바로 출동해야 합니다. 그런데 소방관이 잠을 못 자고 물도 부족하고 연료도 없으면 불이 나도 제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오늘은 그 소방관을 강하게 만드는 면역력의 핵심 일곱 가지를 왜 중요한지까지 조금 더 전문적으로 쉽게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면역력의 핵심 원리 세 가지. 면역력을 이야기할 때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면역력은 병균을 무조건 없애는 힘이 아니라 균형을 잡는 힘입니다. 둘째, 면역은 장, 수면, 혈당이 흔들리면 같이 흔들립니다. 셋째, 면역력을 올리려면 무언가를 더하기 전에 면역을 떨어뜨리는 습관을 끊는 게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이해해도 건강 정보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면역력을 높이는 최고의 방법 일곱 가지. 수면을 시간이 아니라 질로 관리하기. 면역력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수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몸은 회복할 시간을 잃습니다. 회복을 못하면 다음 날도 피곤하고 이 피로가 쌓이면 방어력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몇 시간 잤나도 중요하지만 깊게 잤는지가 더 중요할 때가 많습니다. 실천 팁 세 가지. 잠들기 일 시간 전에는 밝은 화면 줄이기. 밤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 않기. 야식은 배고플 때만 아주 소량. 수면은 몸이 스스로 고치는 시간입니다. 아침 햇빛 십 분 면역의 리듬 스위치. 아침 햇빛은 그냥 기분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에는 하루 리듬을 맞추는 시계가 있고 이 리듬이 맞아야 밤에 잠이 잘 오고 회복이 잘 됩니다. 즉, 햇빛은 간접적으로 면역을 돕는 시작 버튼입니다. 실천 팁. 창문 앞 말고 가능하면 밖에서 십 분. 흐린 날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혈당을 흔들지 않는 아침 식사. 면역에서 은근히 중요한 것이 바로 혈당입니다. 아침을 굶거나 아침부터 달달한 빵, 과자를 먹으면 혈당이 급하게 올랐다가 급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몸이 쉽게 피곤해지고 점심 전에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이런 날이 반복되면 몸은 항상 비상 모드로 살게 되고 그 과정에서 면역 균형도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추천 조합: 계란 두부, 요거트 견과류, 죽 단백질 반찬. 단백질은 근육이 아니라 면역 재료입니다. 단백질은 근육만 만드는 게 아닙니다. 몸이 회복할 때도 방어 체계가 움직일 때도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 재료가 부족하면 몸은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시니어는 식사량이 줄면서 단백질이 부족해지기 쉬워 더 중요합니다. 쉬운 단백질 추천: 계란, 두부, 생선, 닭가슴살, 콩류. 한 번에 많이가 아니라 끼니마다 조금씩이 핵심입니다. 장 건강 면역의 본부를 정리하는 습관. 면역력 이야기를 할 때 장이 빠지면 안 됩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이 지나가는 길이 아니라 몸의 균형에 영향을 주는 곳입니다. 장이 예민해지고 불편하면 피로도 더 쉽게 오고 몸 컨디션도 자주 흔들릴 수 있습니다. 장을 편하게 하는 세 가지. 따뜻한 음식, 발효 음식 소량, 과식 줄이기. 김치, 된장, 요거트도 좋지만 과하면 오히려 불편할 수 있습니다. 조금씩 꾸준히가 답입니다. 염증을 키우는 습관을 끊는 게 면역을 살립니다. 면역력을 올린다고 하면 무언가를 더 먹으려 하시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건 면역을 떨어뜨리는 습관을 줄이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습관은 늦은 밤 야식, 과한 술, 너무 자극적인 음식 반복, 단 음식이 잦은 간식. 이 습관들은 몸을 회복 모드로 못 들어가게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땀이 아니라 순환이 핵심입니다. 면역을 위해 운동한다고 하면 힘들게 해야 할 것 같아서 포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면역에서 중요한 건 운동 강도가 아니라 몸의 순환입니다. 몸이 굳으면 흐름도 느려지고 컨디션도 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추천 루틴. 식후 십 분 걷기, 아침 스트레칭 삼 분, 계단 몇 번 오르기. 이 정도만 해도 몸은 확실히 반응합니다. 삼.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면역 습관 세 가지. 여기서 중요한 오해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비타민만 먹으면 된다. 비타민은 보조입니다. 기본은 수면과 식사입니다. 둘째, 면역은 많이 먹어야 한다. 과식은 오히려 몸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셋째, 운동은 힘들게 해야 효과. 몸은 지속 가능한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오늘부터 딱 이 세 가지만 해보셔도 됩니다. 수면 시간 삼십 분 당기기, 아침 햇빛 십 분, 단백질 한 가지 추가하기. 면역력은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기본을 지켜주는 힘입니다. 면역력은 운이 좋으면 지키는 것이 아니라 습관이 만들 수 있는 힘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중에서 딱 하나만 골라도 괜찮습니다. 하나가 편해지면 다음 하나가 따라옵니다. 내일은 감기 기운이 올 때 몸이 보내는 신호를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늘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휘서의 세상이었습니다.